샬롬 수이랑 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열아홉 번째 날이에요. 오늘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이십삼 절 말씀이지요. 오늘의 말씀도 눈이 안 보이던 사람을 고쳐주신 예수님 이야기예요. 벳새다 사람들이 시각장애인 한 사람을 예수님께 데리고 왔어요. 아마도 그 사람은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던 사람이었나 봐요. 사람들이 직접 예수님께 그 사람을 데리고 왔으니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마을 밖으로 그 사람을 데리고 나가셔서 눈에 침을 뱉으시고 안수하셔서 그를 볼 수 있게 하셨답니다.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이웃들에게도 사랑받고 하나님께도 사랑받는 어린이가 될 수 있어요. 그 사랑스러운 모습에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힘든 일이 생기면 주님께서 미리 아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결해 주실 거예요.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살아가겠다고 다짐하며 오늘도 본문 말씀에 대하여 생각해보고 활동지도 완성해 본 후에 이야기도 나누어 보아요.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안녕!